코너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예.
아, 코너가 있어요?
아, 예.
그렇죠.
아, 지금 이것 때문에 이제 지금 부른
자, 네.
아, 그래?
거예요.
이게 근황
네.
예.
토크였어요, 지금까지가.
지금까지가.
예.
예.
자, 여러분은 지금 고품격 음악 전문 방송 라디오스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결같다.
예, 자, 이번에는 본격적인 음악 얘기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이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될 때가 있습니다. 바로 사랑하는 사람과 분위기 잡을 때입니다.
아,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본격 음악 토크 나만의 무드송.
무드송.
이게 음악 방송이기 때문에.
예.
아, 이게 토크쇼가 아니고.
그렇죠.
아, 예.
그나마 요걸 좀 해야지 면피가 돼요.
이렇게 저 외치는 거라도 없으면은 아, 정신없어요.
없으면, 아, 예. 뭐 밑도 끝도 없지 뭐. 예.
연비.
예.
이번 프레임이죠, 이게.
예.
저희가 우리 네 명의 DJ가 또 각자 준비를 해왔죠. 예.
아, 무드송 있습니다.
무드송.
네.
각자.
예전에는 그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생기면 테이프에다가 공테이프 라디오를 듣고 있다가 좋은 노래가 나오면은 딱 녹음을 해서 줬습니다.
그렇죠. 테이프, 공테이프. 녹음해서. 그렇지.
그걸 포장을 해서.
예.
제일 싫은 거 노래 전주 나갈 때 DJ 얘기하는 거.
<laughs>
노래만 딱 하고 싶은데 얘 이 DJ들 말 때문에.
맞아.
그거 전문이 저기예요.
예, 전주에 얘기하고.
그거 전문이 김기덕 씨.
그렇죠, 그렇죠.
아, <laughs> 전문이세요.
예. 녹음 딱 눌렀는데, 예, 오늘 날씨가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전주의 날씨 얘기하세요.
예.
그럼 그걸 들어야 되는 거야.
맞아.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것까지 생생하게 다 녹음을 해서 이 선물로 줄 수 있는 그런 여자친구한테 이제 항상 들었던 노래가 있었어요.
우리 저기, 예.
예. Wham의 Careless Whisper.
아, 경솔한 속삭임.
아,
예. 아니 진짜, 아니 그때 그렇게 해석이 됐었어.
그렇죠. 예.
경솔한 속삭임.
그렇지, 경솔한 속삭임,
아, 그렇구나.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갑자기 그렇게 해석하니까
아니 그게 너랑 맞아. 경솔한 속삭임이.
이게 뭐야?
성도피 이 노래 틀었지? <laughs>
자, 제가 준비해온 곡 한번 듣겠습니다. 오랜만에. 자,
야.
귀에다 대고 돈 꿔달라고 그러는 거지.
Wham입니다.
<laughs> 야, 돈 좀 꿔줘 이거.
Careless Whisper.
오, 이 노래 틀어놓고,
아, 이 노래야?
아, 이 색소폰 소리가 이
야.
야, 생각난다. 우리 중학교 때, 그죠?
중간에 이 색소폰 소리 나와요.
아, 야, 여기 말이죠. 가사가 조금 특이합니다. I'm never gonna dance again. 난 다시 춤을 추지 않겠다. 여기 이제 본인 어떤 그 자전적 어떤 얘기인가요?
지금 딴 프로에서는 춤 부지런히 추거든요?
잠깐만. 아니 근데 춤만 추면 밥벌이가 안 돼.
예. 토크로만 가는 게 지금 유일한 이 프로거든요.
그러니까요.
보통 신정환 씨 부를 때는 몸을 좀 써주는 프로에서 항상 요구하는데 지금 토크로만 하는 프로에서 좀 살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의미가 있네.
예. 다시는 춤을 추지 않겠어요.
요 순간만큼은 저를 방해하지 마세요.
그래.
왜냐면 지금 예전에 지금 추억으로 지금 돌아갔으니까.
살짝 우리 Careless Whisper에서 댄스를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예, 여기서
슬로우에도 난 춤 춰줬어요.
어, 그래?
아,
어, 그래?
예전에.
Careless Whisper에
야.
진짜로.
맞는 댄스.
조명주 아까 좀 줘보세요. 진짜로 이게
예.
그래?
자,
야.
진짜로 이게 있었어요.
이 음악에는 어떤 춤을 춰야 될까?
진짜 좋아하나 보다.
예.
진짜 있었어요.
네.
그래. 맞아, 맞아.
춤 잘 추는 사람이 맞아요. 나이트 가면 브루스 타임 때 브루스 안
예.
아, 이렇게 했었어요. 우리 옛날에.
치고.
맞아. 야, 멋있다.
이야.
야.
야.
야,
아, 좋아.
춤을 잘 추는 분은 말이죠. 브루스 타임이 나도 안 들어가고 이
안 추잖아요.
그렇지.
느린 곡에 그루브를 맞추면서 춤을
본인이 혼자 추잖아요.
그건 또
왜냐면
추거든요.
기둥 뒤에서 쳐.
기둥 뒤에서
그리고 왜냐면
예.
추고.
스테이지에는 사람이 많을 때는
예.
맞아, 맞아. 부딪히니까.
그리고 관심을 못 받잖아, 잘.
예.
발라드 때, 슬로우 나올 때 쫙 빠질 때 혼자서 가운데서 딱 이러면서 혼자 추는 거야.
와.
윤종신 씨.
이번에 이제 제가 가져온 무드 송인데요. 이 무드 송은요, 여성이 잘 모르는 노래를 하는 게 좋습니다.
네네. 아, 그래.
이게 뭐냐면, 그렇지.
그래 이제 이 노래 무슨 노래야?
그리고 모르는 노래와
아, 그래, 그래.
응.
약간 생소한 장르.
아, 그래, 그래.
왜냐하면 너무 뻔한 노래들은 이미 친구들하고도 듣고 거리에서도 많이 흘러나오거든요.
맞아, 맞아. 예.
약간 여자가
아, 참 리액션 참 시끄럽네, 참.
미안해.
<laughs> 계속. 아, 좀 쉬어요, 좀 리액션 좀.
아, 미안해. 예. 알았어요.
예.
미안해.
오늘 너무 말았으니까 야, 리액션 네가 해.
예?
예. 아니 근데 <laughs> 아니 그래서 예.
나야죠? 그렇죠, 예.
<laughs> 타이밍을 맞추란 말이야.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재즈 음악이라든가 이런 거 잘 모르는 거를 해서 약간 지식을 공부해서 이런 얘기를 정보를
오, 맞아, 맞아.
아하.
알려주듯이 잘난 척을 하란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중요하죠.
예, 요 제가 준비한 곡은 스탠 게츠라는 그 색소폰 주자가 있어요.
아, 유명하죠.
스탠 게츠 그리고 안토니오
진짜 알아요?
아, 그럼요.
카를로스 조빔 그리고
조빔. 아, 유명한 사람이죠.
우와.
질베르토라는 기타리스트가 한 재즈 음악 중에는 명반입니다.
나 안토니오 반데라스는 아는데.
네네.
예, 요런 코르코바도라는 곡인데 요거 한번 들어보시죠.
코르코바도.
요런 거야. 요 음악이 약간 사람을 느슨하게 만들어요.
아, 이거 잠깐만.
느낌은 약간 와인 먹으면서.
그렇죠.
이거 이제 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그런 분위기야.
그래 뭐 술던가 아니면은 뭐 맥주라든가 와인이라든가 사람의 몸을 이완시켜줘야 된다는
양식, 양식.
아, 요거는 그럼 저 집사람한테 저 작업할 때 요거 음악을 썼습니까?
거죠. 예.
딴 사람이구나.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 형이 하나만 알고 둘은 몰라.
예.
딴 사람 작업할 때 쓰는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형이야, 이 형이.
이게 아는 형이 이걸 추천해주더라.
딴 사람이 누구야?
<laughs> 기철이 형이라고.
기철이 형은 뭐야?
<laughs> 우리 동네 형인데.
이기철이야?
아, 그 형 진짜 이걸 추천해주더라고.
이야.
그거 생각을 못한 거예요.
예. 야, 이거 일 커지겠는데요.
아, 예. 와이프는 생소할 거예요, 이 노래. <laughs>
친정에서 안 오겠는데? <laughs>
제가 보기엔 이거 방송, 잠깐만, 이 곡을 방송 나가기 전에 제가 꼭 들려줄게요.
색소폰으로 맞을까? 테니스채로 맞을까?
이거 방송 언제 나가죠, 이거? 내일 내가 들려줘야겠다. 그래, 맞습니다.
그럼 내가 오늘 문자 보내겠다. 형수님 오늘 종신이 형이 무슨 노래 하나 들려드릴 거예요. 그냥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아, 독하다.
예.
아무튼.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예.
다음에 김국진 씨.
개인적으로 무드 잡고 이런 음악 이런 거는 없어요, 사실은. 예. 그냥 좋아하는 노래. 그냥 좋아하는 거 나 혼자 들어요.
에이. 그러면 이제 같이 듣고 싶은 분 있어요, 요즘?
근데 궁금해?
야, 언제?
적어보라 그래, 적어보라.
아, 이제 듣고 <laughs> 싶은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지. 아, 구라야. 궁금하니? <laughs> 그래.
좀 도와줘.
그게 아니라 제가 김국진 씨 저기 예전에 그 아픈 얘기 좀 제가 많이 건드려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좀 안 하려고요.
많이 심하게 건드렸죠. 예.
아니, 다 괴롭혀놓고서는 이제 위해주는 척, 사람을 패대기를 쳐놓고 말이죠.
아니 그냥 나중에 다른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그게 아니라 뭐 딴 방송에서도 뭐 염경환 씨 뭐 이혼한 얘기 이런 것들 많이 했잖아요.
이제 할 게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요즘 약간 좀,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이제 그건 좀 자제하고 그냥 저 염경환 씨처럼 혼전에 애가 있다거나 이런 거 소스를 저한테 그냥 주시면 나중에 한번 적당한 때 터뜨려 드릴게요.
하여튼
야,
예.
어두운 소식 전문이에요.
아 그런 거 제가 많이 알아요.
어두운 소식은 김구라에게.
예.
이런 거.
음의 세계야, 음의 세계.
그렇습니다. 이제 차태현 씨의 무드송.
예.
저도 진짜 무드송은 잘 모르겠어가지고 한참 생각하다가 최근에 나온 것 중에는 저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네. 뭐요?
그 이적 씨 거.
아.
실제로 그래서 이적 씨가 이 노래를 결혼식에서 직접 신부에게 불러줬어요.
하셨어요?
형수님을 저기 영감으로 삼아가지고 나온 노래 있어요?
다 이별 얘기라.
그러니까요. 요번 앨범에 이제 치려고 합니다.
아.
아.
곡이 잘 안 써지죠?
예?
곡이 잘 안 써지죠?
곡이 우리 와이프랑 살다 보면 약간 헤비메탈 쪽 강해.
그죠? 나
강해. 예. 아주 하드코어가 나오네.
스매싱이지.
예.
이게 이적 씨가 그 여자친구가 미국에 있었을 때
그 형수님 맞아요. 예.
맞아요.
시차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아침에 딱 이 노래를 만들고 전화로 해가지고 여기 이제 저녁인데 이제 곡이 완성된 후에 아 잠깐만 수화기에 귀를 좀 기울여봐. 그리고 수화기를 딱 대고 피아노 치면서 노래를 불렀어요.
맞아.
야.
그대를 만나고.
아, 이적 씨 목소리 참, 예, 멋있어요.
이적 씨 참 괜찮은 것 같아.
음악이 남성답죠?
아, 이분이 이 목소리가 굉장히 또 독특해요.
발라드들. 맞아요.
예.
결혼을 했고.
요즘 그 무드송이나 프로포즈 노래로는 최고인 것 같아요.
그렇죠.
최고죠. 예.
요즘에 나온 것 중에는.
아, 그리고 역시 뭐 다른 악기들도 많은데 이 피아노라는 악기가 주는 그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마주 보면서 숨을 쉰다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네가 있고 내 앞에 네가 있어서 다행이다.
아, 뽀뽀를 하자는 얘기 아닌가요?
아, 이거 다행이다 의미가.
이런 친구들이 시인이야.
그렇죠. 맞습니다.
아, 가사도 이분이 직접 쓰신 거죠?
그럼요.
아 그럼요.
이적 씨가 다 쓰시죠. 우리 김구라 씨는 우리 잽 씨가 계신 게 다행인가요?
우리 애들. 이 뭐야?
<laughs> 아니, 뭐
<laughs>
이건 또 뭐야?
다행이다라고 얘기하면 되잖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아니 이런 패륜적인 얘기가 어딨어?
아니 이거 다행이죠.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다행이죠.
난 빠질래, 난 빠질래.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
난 빠질래.
아니 막 이런?
<laughs>
야, 차라리 욕을 해라.
왜 이렇게 당황을 해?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야 깜짝 놀랐어.
아니,
잠깐만, 근데
와,
야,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형도 이상하다.
나 김구라 정색을 하는 거야.
그렇지, 그거
아니 지금 아니
아니, 다행이다라고 하면 되잖아.
가만 보니까 형 이상해. 그래, 그냥 다행이죠.
다행이 아니야?
야, 그래.
다행이지.
다행이지.
다행이야. 아 다행이야.
다행이지. 갑자기 지금 표정 봤어요? 다시 한번 돌려보죠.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눈에서 어떤 걸 읽었는지 알아?
다행이잖아.
야, 이 사람 이거 아주 무서운 사람이네.
아, 다행이잖아.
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다행이지 당연히.
그럼 그러니까.
조금 전에 이 표정은 욕이 아니라 주먹이 날아가기 전 바로 직전 그 표정이야.
다행인가요?
다행이죠.
아, 다행이죠.
예. 아, 그럼요.
그렇죠. 질문도 이상했고 대답도 이상했어요. 예. 어쨌든 전 중립입니다. 예.
김구라 이렇게 당황한 거 처음 봤어.
아니,
<laughs> 자,
야, 위태위태하다.
예, 예,
예.
아, 오늘 방송 다행이다 진짜.
그래.
예. 아, 무사히 마지막까지 와서 참 다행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요.
예, 예.
오늘 방송
마지막이에요?
예, 예.
끝나면서 이렇게 한숨이 나오.